강원도 평창 봉평에 있는 효석 달빛 언덕 관람을 마치고 주차장 옆에 있는 식당에 들려 메밀국수를 단체로 점심을 마친 다음에 다음 목적지인 여주로 향해서 출발합니다. 타이틀에 나오는 이 영상은 세종대왕 영릉에 있는 영상입니다. 주차장에서 세종대왕 왕릉까지는 약 일 킬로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강원도 평창 봉평 효석 달빛 언덕을 떠나서 경기도 여주에 있는 세종대왕 영릉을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메밀을 많이 먹을수록 다이어트 되는 거야. 오늘 그래 여자분들이 많아서 이게
봉평 땅에는 메밀밭이 많이 나오네요. 경기도 여주시 세종대왕면 번도리 세종과 소헌왕후 또 효종과 인선왕후 영릉이 있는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오른쪽으로 있는 효종 영릉은 들리지 못하고 왼쪽의 세종 영릉만을 탐사합니다. 들리지는 못했지만 이 역사문화관에는 세 개의 상설 전시실과 한 개의 기획전시실, 영상실, 카페, 수장고 등이 갖춰져 있다네요. 세종대왕은 태종과 원경왕후 사이에서 사남 사녀 중 셋째 아들로 태어났는데 천사백십팔 년 왕세자로 책정되고 같은 해 팔월 십일 제사 대 임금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재위 삼십이 년 동안 정치, 사회, 경제 등에서 쌓아올린 눈부신 업적을 바탕으로 해서 조선의 기틀을 마련했고 문화의 전성기를 이루게 한 왕입니다. 그 중에서도 세계의 자랑거리의 한글 창제는 세종대왕의 가장 큰 업적이랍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그냥 가는 게?
신분증 주시면 제가 우대권 드릴게요. 신분증 보여주시면 우대권.
그래서 이게 찍은 게?
예, 여기다 찍으시면 됩니다.
어디?
빨간색 테두리 안에다가 찍으시면 뒤집으세요.
안 되네?
네.
응.
그거는 특이해요.
응?
특이하다고.
안 돼요.
이거 이게 특이하다고 이게 이게 찍는 게, 예?
캠코더.
캠코더가
이거 오스모 포켓.
이제 세종대왕 유적 야외 전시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세종 십사 년인 천사백삼십이 년에 만든 고도와 방위, 낮과 밤 시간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천문 관측기기,
건의, 응?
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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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간의, 간의,
여기 있네. 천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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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저 저거야 천문.
소간의, 천대,
천체의 위치를 관측하는 천문기계인 관천의,
혼천의, 아이고,
혼천이는 세종의 뭐야 그 해와 달 별 뭐 이런 거 위치 측정하는 거,
음,
해와 달, 별, 수금,
위치 측정.
혼천의,
목토성 위치를 관측하는 혼천의, 다음에 나오는 이 기구는 해와 달, 별들의 위치를 관측하는 관천대, 것들의 움직임을 관측하는
관천대, 적도의, 혼상,
하늘의 별자리를 둥근 공 모양에 표시해서 별들의 위치를 알아볼 수 있게 한 혼상,
규표,
햇빛으로 만들어지는 그림자를 재어서 일 년에 생기는 이십사 절기를 알아볼 수 있게 만든 천문 관측기 규표. 어쨌든 이시조선 시대의 우리나라 네 번째 세종대왕이라는 건 거의 다 알고 있죠. 여기서는 주로 천문을 주로 한 그분이 발명한 열여덟 종류의 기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추를 달아 실의 그림자를 이용해서 시간을 알아보는 휴대용 해시계래요.
현주일구,
나침반 없이도 남쪽을 정확히 가리켜 시간과 절기를 알아보는
정남일구, 천평일구,
용기둥에서 남쪽 목까지 연결된 실이 하늘의 적도면과 나란히 놓인 시반의 중앙을 수직으로 통과하여 그 위에 나타난 그림자로 시간을 알 수 있는 휴대용 시계라는데, 자동으로 떨어지는 물시계의 양에 의해서 종을 쳐서 시간을 알려주는 조선시대의 물시계 자경루인데 장영실의 도움을 받아서 세종 때 만들었답니다.
일성정시의,
해시계와 별시계의 기능을 하나로 모아서 밤이나 낮 구분 없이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기구랍니다. 이 앙부 일구는 가마솥같이 오목하게 파인 시계판에 달력 역할을 하는 가로줄 열세 개, 시각을 표시하는 세로줄 마흔여덟 줄로 이십사 절기까지 알 수 있던 기구랍니다.
일구대,
해시계 앙부 일구를 올려놓는 받침대, 이건 앙부 일구죠.
천상열차 분야도,
북극성을 중심으로 별 천사백육십칠 개의 위치를 커다란 원, 원 안에 표시해서 만든 천문도랍니다. 대단하네.
측우기,
조선시대 세계 최초로 강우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만든 기구랍니다.
수표,
우리나라에 가장 비가 많이 오는 칠, 팔월에 비 내린 양을 측정한다는 데 가운데 구멍이 있지요.
풍기대,
꼭대기에 깃발을 꽂아 바람의 방향과 세기를 측정했던 기구랍니다. 이제 발명품 야외 전시장을 떠나서 영릉으로 갑니다. 제실은 제사를 준비하는 집인데 들리지 못하고 그냥 지나갔어요.
영릉제실.
그런데 위쪽에 또 제실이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새로 지은 제실인가 봐요. 위에 나오는 제실은 구제실인데 책 몇 권을 비치해 놓고 작은 책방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이것도 영릉제실이네.
예, 옛날에 있던 구제실이구먼요. 이건 내려올 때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연못이 있고 홍살문 앞에까지 왔는데,
홍살문은 악귀를 물리치는 붉은색이 칠해져 있고 문 위에는 나쁜 액을 공격하는 화살 또는 삼지창으로 구성되어 있죠. 왼편 바닥에는 세종과 소헌왕후 그리고 상설 도해설 설명판이 있네요. 그리고 그 옆에 영릉 조감도가 있어요. 영릉을 향해서 가는 가운데 길은 향어로입니다. 왼쪽 건물은 수락관, 그리고 바른 쪽은 정자각. 바른 쪽으로 조금 비치는 건 수복방입니다. 향어로와 정자각, 그리고 그 뒤로는 영릉. 그런데 시간 때문에 저기는 못 가고 빌려온 그림으로 보충해 볼게요. 이 영릉에는 조선 제사 대 세종대왕과 그 부인 소헌왕후의 합장묘입니다. 하나의 봉분 아래 석실 두 개 있는 걸로 합장을 할 수 있어요. 영릉을 둘러싼 울타리는 곡장, 봉분을 둘러싼 울타리는 난간석, 앞에 석등은 장명등, 능 주인의 자취를 기록한 신도비나 표석을 세워둔 곳입니다.
영릉 어구?
돌아 내려가는 길인데 여기 개울 이름이 억울한 능이나 궁궐 안에서 흘러나오는 개천을 얘기한대요.
어구?
연지를 다시 돌아와서 지나갑니다.
저, 저수지. 위에 있는 재실에 왔는데 작은 책방이라고 써놨네.
관람을 원하시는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다섯 시까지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요 앞에 첫째 번 재실이 있어. 요건 우이토탑
제사나 관리에 들어가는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조성한 밭이나 논을 우이토답이라고 한대요.
관람 안내도. 여기는 세종대왕의 그 업적, 유물들에 대해서 쭉 전시를 해놓은 공원이요.
다음에 세종대왕 역사문화관이 나오는데, 문화관에는 세종대왕의 일대기 업적에 대한 영상과 대왕의 표준 영정이 전시되어 있다네요. 나눠서 세종의 생애, 하늘을 열어 백성에게 전하다, 쉬운 문자로 백성과 소통하다, 백성과 더불어 우리의 음악을 즐기다, 세계 유산 조선 왕릉편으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사십 분 동안의 영릉을 다녀 돌아 나왔어요. 주차장입니다.
해가 어떻게 저렇게 빨개. <laughs>